이제 물매가 안 맞아서 물이 좀 고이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을 어, 메꾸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디알백이라고 하는 초속경 몰탈을 쓰는 게 가장 좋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파워 방수가드를 어, 활용을 해서 이제 섞어서 쓰면 되는데, 파워 방수가드는 접착도 좋고, 그쵸? 방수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디알백이라는 거는 어, 강도가 좋고 또 자체적으로 접착력도 상당히 좋고, 그러니까 둘이 만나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접착이 좋아요. 그렇게 쓰면 돼요. 요 파워 방수가드를 <clears throat> 물하고 물하고 섞어 놓은 거예요. 물하고. 원래 파워 방수가드는 걸쭉하죠. 그쵸? 자, 이렇게 걸쭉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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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쭉한데 요거를 물하고 어, 일 대 일도 괜찮아요. 또는 일 대 일 점 오 비율. 그러니까 파워 방수가드 한 말에 물 한 말, 또는 파워 방수가드 어, 한 말에 물 일 점 오 말. 그쵸? 파워 방수가드 양을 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한 말을 다 쓰지 않고 뭐 약간 덜어 쓸 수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들자면 이걸로 한 바가지 쓸 수 있잖아요. 파워방수가드 원액을 한 바가지 넣고, 그러면 물은 물, 이게 물이라고 가정하면 물은 한 바가지 넣으면 되는 거죠. 또 한 바가지 반 넣던가, 그런 식으로 섞어서, 섞어서 먼저 섞고, 그 다음에 거기다 DR-100 분말을 투입을 해서 한 번 더 섞어 가지고 바닥에 쏟아 가지고 그냥 미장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이렇게 하면 건조도 상당히 빠르거든요. 그 다음 후속 작업을 어, 하기 좋은 거죠. 그렇게 해놓고, 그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물매가 안, 안 맞는 부분. 자, 저희 표시해 놨죠. 이렇게. 요 바닥 깔기 했는데, 바닥 깔기 하면서 표시를 해 놓은 곳이에요. 여기가 물이 좀 고여요. 그 다음에 저쪽도 좀 보여줘 보세요. 저쪽. 저쪽도 지금 표시해 놨죠. 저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작업을 이제 할 건데, 저는 요거는 이제 섞어 놓은 거예요. 요거 섞어 놓은 거를 뭐 특별한 비율은 없어요. 그냥 내가 디알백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양을 섞느냐에 따라서 그냥 이거를 임의로 넣으면 돼요. 비율 같은 거 생각 안 해도 돼요. 이거는 파워 방수가드랑 몰탈하고 섞을 때는 비율이 있잖아요. 파워 방수가드 한 말, 물 일 점 오 말 미만, 그 다음에 몰탈 두 포 반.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점도가 좀 묽단 말이에요. 수평 몰탈 정도로 묽어요. 그런데 그 몰탈을 섞었을 때는 그 비율을 지켜서 쓰는 게 <clears throat> 맞는 거고, 디알백을 쓸 때는 그런 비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묽게 할 수도 있고 되게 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일단 부어 놓고 요거, 요거를 뭐 알아서 퍼서 넣는 거예요. 임의로. 자, 이런 식으로 넣는 거죠. 이렇게 넣어 가지고 섞는 거죠. 자, 믹서기로.
자, 묽지요, 지금 상태는. 자, 보세요. 자, 상당히 묽어요. 물이에요, 완전. 가까이 보여주세요. 자, 묽어요. 자, 이 상태로는 바닥에 부어놨을 때 그냥 다 퍼져버릴 거 아니에요. 흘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점도를 조금 되게 써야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어떻게 쓰냐면 일 차로 어, 약간 묽게 해서 한번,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어, 그 두 번째 할 때는 점도를 좀 되게 해가지고 이제 좀 올려주는 그런 방식을 쓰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자, 묽으니까 분말을 좀 더 넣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하절기에는 이게 날이 덥기 때문에 경화가 빨리 와요. 그러니까 빨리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 가지고 조금 쓸 부분을 많이 섞어 놔 버리면 시공할, 시공하는 시간보다 굳는 시간이 더, 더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타임을 잘 맞춰서 하셔야 되고, 많이 섞었으면 한꺼번에 다 부어 가지고 빨리 바닥에 작업을 하셔야겠죠. 자, 이제 볼까요? 점도가? 자, 틀리죠. 그쵸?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쓸 만큼을 해서 바닥에 붓는 거죠. 섞는 거 잘 섞으셔야 돼요. 이게 지금 제 생각에 잘 안 섞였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어가지고 이런 흙손으로, 그쵸? 흙손 펴주면 되죠. 조금 덜 섞였네요. 자, 이런 식으로 펴주는 거, 이렇게 물매 잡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덜 풀렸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묽게 써도 될 거예요. 약간. 그러니까 요거는 하시면서 어, 괜찮은 점도로 맞춰서 쓰시면 돼요. 자, 자, 이렇게 해놓고 또 해서 붓고, 그 다음에 어, 어차피 이렇게 해놓고 이후에 파워 방수가드를 몰탈하고 섞어 가지고 작업할 거니까 어느 정도 면만 잡아주면 되겠죠. 근데 마감이면은 어, <clears throat> 요게 상당히 점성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냐면은 요 위에다가 살짝 물, 그 물을 뿌려 가지고 흙손으로 한번 문질러 주면 돼요. 그러면 괜찮게 작업돼요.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이제 이거를 면을 매끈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살짝 물을 뿌릴 수 있죠. 그쵸? 뭐 붓으로 뿌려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쵸? 매끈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이게 점성이 있어 가지고 많이 끌려다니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다듬어 주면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마감을 할 경우에. 근데 저희는 이후에 어, 파워방수가드 시공할 거니까 크게 상관없어요. 어느 정도만 면 만들어 놓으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